이상한 알베르게 1 210페이지. 10번째 날, 나헤라에서 산토 도밍고 데라 칼사다까지. 간밤에 꿈을 꿨다. 순례길에서 처음 꾸는 꿈이었다. 넓은 초원 가운데에 길게 뻗은 길을 걷고 있는데 하늘에서 떨어지는 별똥별들이 하나씩 손 위로 떨어지기 시작했다. 하나, 둘, 셋. 몇 개의 별들이 떨어졌을까? 나는 손에 든 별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꽉 쥐었다. 그리고 별을 보기 위해 손을 펴는 순간 밝은 빛에 눈이 부셔서 확 눈이 떠졌다. 정말 아름다운 꿈이었다. 모두가 잠들어 있는 새벽, 나는 다시 조용히 눈을 감았다. 고요함 속에서 꿈에 본 그 별들이 여전히 내 눈앞에서 빛났다. 그 빛이 내 몸의 세포들을 하나씩 깨워주었다. 몸이 가벼웠다. 얼마 후에 사람들이 하나둘 침대에서 일어나기 시작했다. 나도 몸을 일으켜 준비하고 알베르게를 나섰다. 아직 아침이어서 날이 조금 쌀쌀했지만 그래도 컨디션은 좋았다. 꿈 때문인지 이상할 정도로 나의 발걸음이 가벼웠다. 구름 위를 걷는 듯 살랑이는 발걸음에 추운 줄도 모르고 걸었다. 어느새 떠오른 해가 길 위를 환하게 비추고 있었고 지평선에는 아침 안개가 낮게 깔려 있었다. 양손에 스틱을 잡고 땅을 보며 걷는 순례자들이 나를 스치고 지나갔다. 그들은 부엔까미노라고 인사를 할 때만 잠시 고개를 들었다가 다시 땅을 보며 열심히 걸어갔다. 가다 보니 눈에 익은 큰 초록색 배낭이 보였다. 제이드였다. 제이드, 어떻게 된 거예요? 오늘은 다시 배낭을 메고 있네요. 나는 제이드에게 다가가 웃으며 물었다. 수연, 잘 지냈어요? 어제 배낭 없이 걸어보니 몸은 가벼운데 마음이 매우 불편하더라고요. 왠지 내가 져야 할 짐을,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책임을 떠맡긴 듯한 찝찝함이랄까요? 몸도 재충전되었으니 오늘부터 다시 배낭을 직접 메고 걸어가기로 했어요. 하하.
그는 다시 여유를 찾은 듯한 미소로 앞서 걸어갔다. 앞에는 또 다른 세 명의 순례자가 무슨 좋은 일이 있는지 배를 잡아가며 웃고 있었다. 지나가는 나를 향해 부엔 까미노를 외치면서도 웃음이 멈추지 않았다. 1시간 정도 걸어 첫 번째 마을인 아조프라에 도착했다. 마을 입구에 멀지 않은 곳에 노란색 간판이 있는 카페가 있었다. 카페 안에 들어가니 내부는 꽃으로 예쁘게 꾸며져 있었고 테이블은 이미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 혹시 남은 자리가 있는지 살피기 위해 안으로 더 들어가 보니 중앙에 동양인 여성이 혼자 테이블에 앉아 있었다. 나는 샌드위치와 커피를 주문하고서 그녀에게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같이 앉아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저는 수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유카라고 합니다. 일본인이시군요. 네. 한국인이시죠? 네. 나는 유카와 가볍게 통성명을 하고서 커피를 마셨다. 몸속에서 따뜻한 열기가 느껴졌다. 그때 둥근 얼굴에 미소를 띤 남자가 카페로 들어와 우리 테이블로 다가왔다. 헤이, 유카. 오, 단테스. 단테스라는 남자는 나에게도 악수를 청하고는 자연스럽게 우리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다. 그는 브라질에서 왔다며 자신을 소개했다. 그 사이 카페 안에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 다소 시끄러웠지만 북적이는 사람들로 활기가 넘쳤다. 단테스, 유카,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인터뷰할 수 있을까요? 나는 단테스와 유카에게 물었다. 갑작스러운 인터뷰 요청이었음에도 둘은 흔쾌히 승낙해 주었다. 나는 카메라를 꺼내 먼저 카페의 분위기를 앵글에 담은 후 카메라의 동선을 유카와 단테스에게로 이어갔다. 단테스, 당신은 순례길에 온 이유가 어떻게 되나요? 브라질에는 파울로 코엘료라는 유명한 작가가 있답니다. 수연도 혹시 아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연금술사라는 책을 읽어봤어요. 알고 있군요. 그 사람이 쓴 소설 중에는 순례자라는 책도 있지요.
저는 그 책을 읽고 꼭 한번 이곳 산티아고 순례길을 오고 싶었답니다. 사실 몇 달 전 퇴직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인생에 대해 생각하려고 이곳을 찾게 되었지요. 파울로 코엘료도 이곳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고 난 후 그때의 영감으로 순례자라는 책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곳에서 인생의 특별한 영감을 얻을 수 있을까 막연한 기대를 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순례길을 걸으면서 인생의 영감을 얻으신 게 있나요? 아직은 없어요. 뭐 아직 절반도 걷지 않았잖아요. 가다 보면 영감을 얻게 되지 않을까요? 그가 웃었다. 하얀 치아가 매력적이었다. 단테스, 파울로 코엘료처럼 특별한 영감을 얻기를 바랍니다. 나는 카메라를 유우카에게로 돌렸다. 유우카, 당신은 이곳에 온 이유가 뭔가요? 저는 자유로운 삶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직장에 취직하지 않고 프리터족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프리터족은 자유롭게 아르바이트 하면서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필요한 만큼 돈을 벌고 나면 이렇게 여행을 다녀요. 특히 트레킹을 좋아하죠. 3년 전에는 히말라야를 다녀왔고 작년에는 남미의 안데스 산맥도 가보았어요. 이번에는 색다른 곳을 가보고 싶어서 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찾게 되었어요. 단순히 걷는 것 이상의 무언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았거든요. 게다가 이곳을 다녀온 친구가 꼭 가보라고 제게 추천하더라고요. 아르바이트만으로는 여행도 하고 생활도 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일본은 회사에 정직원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아르바이트만으로도 꽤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회사의 정직원으로 들어가면 골치 아픈 게 많아요. 책임져야 할 것도 많고요. 하지만 아르바이트 하면 돈을 모으기도 쉽고 언제든지 일을 그만둘 수가 있어요. 또 돈이 필요할 때는 다시 일을 구하면 되니까 훨씬 좋아요.
미래가 불안한 건 있지만 아직은 젊으니까요. 나는 유카와 순례길의 에피소드, 앞으로의 계획 등에 관한 이야기를 좀 더 나누고는 인터뷰를 마쳤다. 인터뷰를 마치고 나니 이 순례길에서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나 특별한 것을 얻으려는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들이 이 길의 끝에서 무엇을 얻게 될지 더 궁금해졌다. 단테스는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 특별한 영감을 찾게 될까? 유카는 이 순례길에서 무엇을 얻게 될까? 프리터로서 살아가는 삶이 정말 자유로운 삶일까? 자유로운 삶과 불안한 삶은 함께할 수밖에 없는 걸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다. 그 사이 카페에는 사람들이 조금 줄어 있었다. 나는 남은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는 다시 순례길을 출발하기 위해 준비했다. 단테스와 유카는 조금 더 쉬었다가 가겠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먼저 출발하려고 테이블에서 일어섰다. 그때 카페 입구로 순례자 두 명이 들어왔다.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시선이 갔다. 모델 같은 외모의 미남 미녀였다. 나도 모르게 그들에게 갔던 시선을 거두고 카페를 나섰다. 오늘의 목적지는 산토 도밍고 데 라 칼사다였다. 카페를 나서 걷는 길에 에스테아에서 복권에 당첨되었던 신혼부부인 니콜과 비앙카를 만났다. Buen camino, buen camino. 수연, 오늘은 어디까지 가나요? 저는 산토 도밍고까지 가려고 해요. 어머, 저희도 거기까지 가려고 하는데 알베르게 예약은 했나요? 아니요. 수연도 예약을 미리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조금 전에 예약하려고 전화했더니 이미 두 곳이 예약이 다 찼다고 했어요. 세 번째 전화를 한 알베르게에는 세 자리가 남았다고 해서 예약을 바로 했지요. 수연도 이 알베르게에 전화해서 예약하는 게 어때요?
나는 니콜의 말을 듣고 서둘러 알베르게에 전화를 걸었다. 다행히 딱 한 자리가 남아 있었다. 주인은 나에게 럭키 가이라고 했다. 예약을 마친 나는 니콜 부부와 오늘 목적지까지 동행하기로 했다. 그동안의 순례길에 대해 니콜 부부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걷다 보니 오르막길이 시작되었다. 경사가 급한 건 아니었지만 약 1시간 동안 오르막길을 오르다 보니 발이 조금 무거워지기 시작했다. 다행히 멀지 않은 곳에 마을이 보였고 니콜이 나에게 맥주 한잔하며 쉬어가자고 했다. 우리는 마을 입구의 가까운 카페에 들어가서 시원하게 맥주를 마셨다. 니콜은 단숨에 두 잔을 연거푸 들이켰다. 나는 사실 별 생각이 없었는데 니콜이 먼저 입을 뗐다. 수연, 오해하지 말아요. 나는 알코올 중독자는 절대 아니에요. 비앙카가 니콜의 말을 거들었다. 우리는 원래 술을 잘 마시지 않아요. 순례길에서 이렇게 술을 마시게 될 줄도 몰랐고요. 그런데 뜨거운 햇빛 아래에서 땀을 흘리고 걷고 나서 마시는 맥주 한 잔은 신의 선물 같은 존재예요. 무거운 짐과 피곤한 다리, 그리고 더위를 잊게 해주니까요. 하하, 신의 선물이요? 나의 물음에 이번에는 니콜이 답했다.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순례자들에게 맥주가 순례길을 더 잘 걷게 해준다니 말이죠. 나는 니콜의 뜬금없는 맥주 예찬론에 웃음이 나왔지만 듣고 보니 순례길과 술이 상당히 연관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곳에서는 식사에 와인이 함께 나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고 땀과 더위를 맥주로 식히는 순례자들도 흔하게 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 순례길과 술은 어찌 보면 어울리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상당히 어울리는 조합이었다. 우리는 잠시 휴식을 가진 후에 다시 걸었다. 얼마 후 오늘의 도착지인 산토 도밍고 데 라 칼사다에 있는 알베르게에 도착했다. 나는 알베르게에 짐을 두고 마을 촬영을 위해 카메라를 들고 다시 밖으로 나갔다. 한 성당에 들어가 촬영하고 있는데 그곳의 신부가 나를 보고는 이 마을에서 오랫동안 내려오는 닭에 대한 전설을 들려주었다.
이야기는 제법 흥미로웠다. 15세기 순례길을 걷는 한 가족이 이 마을에 들렀다. 가족 중에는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이 마을의 여자가 그에게 반해 고백했다. 그런데 아들은 그 여자의 구애를 거절했고 화가 난 여자는 자신의 은잔을 훔쳤다고 아들을 도둑으로 몰았다. 결국 재판에서 아들은 교수형을 받아 죽게 되었다. 아들의 죽음으로 슬픔에 빠진 어머니는 순례길을 걸으며 기도했다. 그러던 중 순례길의 자비로 당신의 아들은 살아있다는 하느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다. 어머니는 마을로 급히 되돌아가 재판관에게 교수대에 매달린 아들이 살아있으니 아들을 내려달라고 애원했다. 그러자 재판관이 먹고 있던 닭고기를 가리키며 당신 아들이 살아있으면 이 식탁의 구운 닭 두 마리도 살아나겠다고 큰 소리를 쳤다. 그러자 그릇에 놓인 닭 두 마리가 살아나 날개를 푸덕거리며 날아가 버렸다. 아들은 어머니가 말한 것처럼 무사히 살아있었고 그 후 가족과 함께 순례를 계속했다는 이야기였다. 그 이후 이 마을의 성당은 매달 닭 두 마리를 새로운 닭으로 교체하며 성당 안에 감금하는 의식을 몇백 년 동안 이어오고 있었다. 그리고 성당에서 닭의 울음소리를 듣는 순례자는 산티아고로 가는 길 내내 행운이 함께한다고 했다. 그의 말을 듣고 둘러보니 정말로 성당 뒤편에 닭 두 마리가 가둬져 있었다. 닭의 울음소리를 카메라에 담고 싶었지만 끝내 울지는 않았다. 성당 촬영을 마치고 마을을 더 둘러보니 닭과 관련된 상징물을 많이 볼 수 있었다. 집마다 닭 문양을 대문에 그려 넣기도 하고 닭을 들고 있는 순례자의 상을 포토존으로 만들어 순례자들이 기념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있는 곳도 여럿 보였다. 왠지 오늘 저녁으로는 닭고기를 먹어야 할 것 같은데? 마을 촬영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카메라를 접은 뒤 나는 슈퍼마켓에서 가서 저녁에 먹을 닭고기 몇 점을 사서 맛있게 구워 먹었다. 내일은 벨로라도까지 가야 하는구나. 나는 깨끗이 샤워를 마치고 촬영 파일을 내린 뒤 잠자리에 들었다.